안녕하세요. 꿀.
Okay. The weather is hot, the stage is on fire. Okay.
자, 리가에 도착했습니다. 어휴, 우리가 리가에 온 게 아니라 여름에서 가을로 왔습니다. 굉장히 선선하고요. 지금 날 한 15도, 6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인연이 있나 봅니다. 바로 옆자리에 또 앉았네요.
우리 지금 환전이 더 급하거든요.
그래요.
제발 좀 환전부터 하고 뭐 합시다.
잠깐만요. 리가 중앙시장.
그럼 빨리 저 환전부터 하고 빨리 장 보자고.
네.
아예 온 김에.
오케이.
여기 거기 갈매기 밥 주던데 거기네.
응, 맞아.
일로 와. Come on.
오빠 좋아하는 살구.
살도 안 좋아하고. 복숭아.
체리다, 체리. 체리, 체리. 와, 키로에 2.5유로. 킬로그램 2.5유로.
그러니까 4,000원이잖아. 라트비아 버스 정류장인데요. 고양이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도 피하질 않아요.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Thailand food. 그러면 자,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지금 이게 green curry.
Green curry,
네. 얘가 똠양꿍.
똠양꿍 스프,
네. 이게 팟타이.
팟타이,
네, 팟타이인데 내가 두 그릇 넣어달라고 그랬고요. 요거는 지금 빠끄라파오.
빠크라파오,
파크라파오?
빠크라파오.
파크라파오.
Welcome here.
Thank you. Thank you, invite us. You bought sushi for us. 어? Wow, what a lovely. You are so kind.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스시까지 막 사놓으셨어요.
Romania.
It's a lovely house. 어? It's like this style is Moldovan style?
Yes.
Oh, great. Hello.
Hello.
You are handsome.
He is Steven.
Steven. Nice to meet you, Steven. 와, 우리를 위해서 스시까지 사놓았어요, 지금. 와, 감격, 감격. 우리가 막 아까 배고프다고 같이 밥 먹자고 그랬더니 미리 다 준비를 이렇게 해놨네요. 와, 진짜 멋있다, 멋있다. 몰도바 스시랍니다, 김밥.
This drink in Moldova it's called kvass.
카바스.
Kvass. Yes.
와, can I have it?
Yes.
Ah, thank you. Moldova traditional drink, which called kabas.
Yes. Kvass. Kvass.
Kvass.
알콜?
Kvass. Kv.
Kvass.
Yes.
알콜?
No. Yes, yes. No. No.
No alcohol.
No.
이거 몰도바의 전통 음료수 크바스.
No. Yes.
Yeah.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